이제 수익을 높일 수 있는 노하우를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동영상이 아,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조금만 빠르, 말을 빨리 해야겠네요. 쿠팡 파트너스의 그 수익을 높일 수 있는 노하우인데요. 이 열 몇 가지를 이제 작성을 해놨어요. 동영상을 홍보할 제품을 동영상 안에 자연스럽게 녹여야 돼요. 리뷰할 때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제품을 홍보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저렴한 제품을 홍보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삼 퍼센트 수수료에 현혹돼서 많은 분들은 비싼 제품을 홍보하려고 하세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시고 우선 백만 원짜리 제품을 판매하게 되면 삼만 원의 수수료를 받게 되니까 이 삼 퍼센트에 굉장히 집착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클릭 수가 적어져요. 고객이 비싼 제품을 클릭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또한 관심이 없으니까 정보 더보기란을 클릭조차 하지가 않고 그래서 구매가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클릭한 사람이 한 명이라면 그 사람이 구입할 수 있는 가격도 사실 이십사 시간에 그 살 그 가격들도 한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쿠팡 파트너스는 비싼 제품을 판매하는 것보다는 비용이 저렴한 제품을 링크를 걸어서 더 많은 클릭을 유도해 주셔야 하는 그런 게 중요해요. 구독자들이 필요한 제품, 만약 예를 들어서 삼천 원짜리 면봉이나 아니면 뭐 이런 아주 진짜 사소한 건데 사람들이 천 개를 구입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천 명이. 그런데 이 사람이 천 명의 제품을 클릭하고 산 다음에 다른 생활용품을 또 살 거잖아요. 그럼 그게 몇만 개로 뻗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구매 링크를 클릭할 확률을 높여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게 수익 창출 높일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리고 라이브 스트림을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라이브 스트림을 할 때는 진정성 있는 구독자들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렴한 상품을 라이브에서 이야기하고 제품 홍보를 위해서 클릭을 이렇게 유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에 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뭐 이러면서 그러면 그분들은 저의 찐 구독자이기 때문에 한 번씩 클릭 다 해서 저, 뭐 저렴한 거 팬심으로 사주시기도 하시고요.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더 높아져요. 그래서 라이브 스트림이 방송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필요한 제품을 한 번에 묶어서 설명하는 것이 좋다. 이 크리스, 아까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이분을 보시면 엄청 많은 것들을 묶어 놓으셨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포인트가 있어요. 그분은요, 하나의 동영상 하나에 저 같은, 저 같은 케이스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동영상 하나에 제가 제목을 출산 그 삼, 사, 삼십 초는 좀 저기요. 삼십 분이요. 삼십 분 안에 출산 제품을 다 구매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래서 리스트 다 만들어 놨다. 너네가 필요한 거 다 해라. 이렇게, 어, 구독자가 원하는 것을 이제 제가 딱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구독자의 니즈를 파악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그들이 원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 어, 제품을 묶어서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피키마마는 육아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채널이 어느 쪽인지를 확인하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컨텐츠가 뭔지, 그 컨텐츠로 인해서 그들이 받을 그런 어떤 대가성, 그게 있는, 그러니까 대가, 그러니까 어떤 이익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육아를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은 아이를 낳을 때 출산용품을 이렇게 고민하게 될 테고, 초보 엄마나 아빠 엄마나 아빠들이나 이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되고 힘들어해요. 이거 그리고 무슨 리스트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아, 너네 그냥 그, 어, 그냥 너는 이것만 생각해. 아, 아이만 생각해. 그리고, 어, 걱정하지 말고 그냥 내 거 클릭하고 그 출산 조리원에 가서 삼십 분 만에 출산 준비 다 해. 내가 다 해줄게. 이 링크 여기다 다 걸어놨어. 그러니까 쿨템이고 내가 노하우를 곁들여서 육아 제품을 나열한 거다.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이거는 정말 내가 너무 좋아가지고 리스트를 너한테 보여주는 거다. 그러면서 그 안에 꿀팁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제품은 왜 좋았고 아이가 어떻게 해갖고 이거를 받아들이니까 제가 이, 이걸로 몇 시간을, 어, 더 잘 수 있었고 이 제품으로 인해서 아이가 얼마나 행복했었고 이, 이걸로 인해서 이런 노하우를 같이 곁들여줘서 하나의 묶음으로 형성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하나를 클릭하고 엄청 많은 제품을 이제 사시거든요. 왜냐면 이거 하나로 얼마나 많은 제품을 사시겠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기서 저는 돈이 쭉쭉 빨아들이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주의점은요, 내가 올린 동영상 주제들이 내 채널에 관련돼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단순하게 홍보고 그 상업적으로 비춰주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 제품 링크조차 클릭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제품을, 어, 그들이 원하는 리스트를 생각해 보셔라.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아까처럼 크리스의 또 말을 계속 해, 해서 그렇지만 그 사람이 굉장히 잘하는 케이스거든요. 팬심을 이용해서 첫 번째 상단에 재방문했을 때, 방문했을 때 그, 그거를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재방문했을 때는 어떻게, 어, 방문했을 때는 어떻게 그 클릭해 보시면 거기에 이제, 어, 쿠팡 파트너스의 링크들이 엄청 많은데요. 거기에 이제 상단에 고정을 시키는 거죠. 이게, 어, 다른 동영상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밀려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안 하, 그러니까 어, 못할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게을러서 유튜브도 잘 찍지 않으니까 자꾸만 쿠팡 파트너스 있었던 건 되게 오래전에 있었던 건데, 그나마 제가 돈을 지금 벌고 있었던 이유가 첫 번째 그 가장 그 상단에 아예 고정을 시켰어요. 그 크리스처럼 박아놓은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사람들이, 어, 추, 그 출산 리스트를 사면서 딴 것도 사니까 그 돈이 계속 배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엄청 많은 리스트들을 사야 되잖아요. 왜냐면 그것 말고도 다른 제품들, 출산용품들, 카시트부터 해갖고 되게 많이 사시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이 좀 더 다른 분들보다 많이 나시는 거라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를 잘 쓰시면 이게 하나, 하나로 이렇게 히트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래서 구독자들이 좋아할 제품, 쿠팡 파트너스를 사용해서 재방문했을 때와 처음 방문했을 때의 그 타겟을 바꿔가지고 여러분이 설정할 수도 있다는 거, 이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하나 했던 거를 이제 올려놓는데 피키마마 출산 리스트 이거 이거를 이십 분 만에 클릭하면 뭐, 이, 클릭해서 몇 번만으로 한 번에 주문 이렇게 다 하게, 이게 유알엘 확인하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람들에게 궁금증을 이제 유발시키는 거죠, 제목을. 그래서 출산 리스트라는 거는 이제 명확하게 하고 모든 출산 용품을 이십 분 만에 이렇게 산다고 명확하게 이렇게 나눠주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쿠팡 파트너스를 활용할 때는 정보와 노하우가 꼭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에 대한 건데 여러분들은 정보와 뭐 캠핑 노하우 아니면 정보와 뭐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독자가 이 동영상으로 인해서 이득될 것이 뭔가, 예, 맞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청자들이 문제점을 해결해 줘야 돼요. 육아 제품 리뷰를 다 보고 구입해야 하는 고충, 어떤 제품을 고를까, 안 좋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한 해결을 해주고 육아 제품 정보 리스트를 제공해주고 육아 노하우를 제공해주고 고객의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나에게 이득되는 건 뭐야? 정기적인 쿠팡 파트너스의 수익 창출이 증대가 되고 구독자 수가 많아지고 믿음과 신뢰가 쌓이고 branded 광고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 이제 두 번째 노하우를 또 보시면 제가 제품 리뷰를 이제 돈 받고 한 거가 올케이 아기 기저귀 휴지통 국민 매직캔 이 비교를 했어요. 처음에 어떤 사람이 이제 쿠팡 파트너스 branded 광고가 딱 들어왔을 때 이게 처음 나온 그 제품이었을 때 보통 branded 많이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럴 때는 아주 유명한 제품과 비교를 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제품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국민 어, 아기 휴지통 매직캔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비교 불가한 그런 어, 휴지통이거든요. 아기 기저귀 쓸 때 냄새를 막아주는. 그런데 올케이께 나왔대요. 대진에서 나오는 올케이 제품이 나왔는데 이거를 이제 비교해갖고 두 개의 정보를 비교해서 노하우를 곁들여 주시면 이것도 도움이 돼요. 왜냐? 구독자의 이 동영상으로 어떤 장점이 있었냐면요. 이 여기 보시면 이 문제 해결, 기존에 이미 유명한 것은 이 제품은 키워드를 이미 검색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낚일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매직캔을 빼고 썼다면, 올케이만 썼다면 아무도 검색을 안 하겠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거를 계속 어, 검, 그나마 검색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매직캔이 유명했기 때문이에요. 검색량이 그래서 이제 더 많아진 거고, 그래서 사람들이 어, 네, 먼저 나가볼게요. 오늘 네, 감사해요. 네, 그래서 신제품의 인지도가 없는 것들은 이렇게 비교를 해가지고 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주의점은 비교 리뷰이기 때문에 이미 그 유명한 제품보다 어떤 부분이 명확히 좋은지가 딱 명확히 있는 제품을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안 좋은 제품을 어, 이거 더 좋다라고 말하면 이거는 예, 나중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나에게 이득되는 거는 똑같이 그 어, 유명한 제품으로 인해서 검색량이 이제 증가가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branded 한 그 업체로부터는 이제 기쁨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쿠팡 파트너스도 이제 넘어가고. 하지만 앞 사례에 비해서 첫 번째 제가 그냥 단순하게 정보와 육아 노하우만 했던 것보다는 안 좋아요 비율이 조금 더 높을 수 있는 단점이 있어요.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비교를 했기 때문에 한쪽에 메인 팬들이 있거든요. 항상 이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가늠하시고 이렇게 가시는 거. 그러고 나서 여섯 번째는 동영상 안에 설명이 필요해요. 그래서 동영상 안에 제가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정보, 그 정보란에 어, 안에 크리스처럼 쫙 링크 있고 저처럼 쫙 링크가 있잖아요. 그러면 동영상 안에 꼭 말을 해야 돼요. 아, 제가 막 설명을 한 다음에 아, 그냥 흘러가듯이 예, 제가 이, 이 제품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너무 좋아서 추천해 드리는데 여기 링크 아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런 그냥 흘러가는 말로 이렇게 광고성 느낌이 안 나게 싹 말하면 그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일곱 번째로 리뷰를 확인하고 제품을 선택하세요. 이게 유튜브에서 리뷰를 이제 할 제품을 선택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저렴하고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선택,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육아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제 채널을 기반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쿠키를 리뷰를 했어요. 애랑 놀아주면서 제품을 막, 아, 쿠키는 쌀수록 좋고 엄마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일수록, 브랜드일수록 좋고, 그 다음에 이게 믿을 수 있는 제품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쿠키를 한, 이제 선택을 한 거죠. 가, 가격이 만 원 이하니까. 그래서 그런 제품을 선택해서 가격도 중요하지만 먹는 제품이니까 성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리뷰를 꼭 확인하시고 하셔야 그 신뢰도가, 아, 이거 되게 해보니까 되게 괜찮더라. 그래서 이 사람이 선정한 것은 되게 좋은 거야 라고 고객들이 신뢰를 가지고 다른 제품을 이제 홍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덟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이거예요. 쿠팡 제품 선정. 주제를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쿠팡 제품을 먼저 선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제를 선정하고 스토리를 만드는 거죠. 보통 제품을 이제 생각하지 않고 어떤 스토리로 영상을 막 찍다가 갑자기 제품을 딱 보여주면서 사람들은 이 제품 막 끼워 넣는 느낌이 막 나는 거죠. 그래서 상업적인 느낌이 많이 받으면 사람들은 싫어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싫어, 싫어요가 막 눌리는 거죠. 그런데 동영상 할 때는 어떤 제품을 어떻게 홍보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세요. 그래서 캠핑 채널로 이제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캠핑을 가게 되면 이제 힐링, 자연도 보여주고 텐트를 치면서 이제 정보도 주잖아요. 그러면 초보자들은 나무 데크 위에다가 이제 텐트를 칠 때 어떤 제품이 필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그냥 캠핑 장비를 들고 갔는데 이거 난감하게 그, 어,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거기에 필요한 그, 그, 그 일반 그, 음, 일반 자갈밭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그 훅이랑 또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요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나무 데크를 칠 때에는 필요한 그 제품이 다양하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세 가지, 한 만 원도 안 돼요. 근데 그 제품들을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종류별로 다 다르더라고요. 여기에는 두꺼워서 안 들어가고 나무 데크 사이가 이거는 들어가고 막 이러면서 서로가 달아서, 달라서 그거를 이제 어, 이거는 두껍네요. 이, 이거는 튼튼하고 고저, 즉 두꺼운 대신 튼튼하고 두꺼우니까 뭐 네 개 정도 선택하시면 좋고요. 이건 나무 나무 데크 나무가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너무 어, 두꺼운 건 안 들어가니까 얇은 거 이거 중국 거 이거 하시면 싼 거 뭐 네 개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품을 사시면 효과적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정보 아래에 넣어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나의 상황에 묻혀서 꼭 해야지만이 이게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로 카톡을 활용한 최종 승인 방법인데요. 이게 우선은 이제 요즘에 지금 이슈가 되는 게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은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맨 처음에 이거는 제가 하는 기준으로 우선은 만들었어요. 근데 카톡 그 아까 전에 첫 승인이 났을 때 최종 승인이 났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바뀌었잖아요. 십오만 원으로. 그런데 제가 했을 때는 그 저렴한 이제 상품을 링크를 아까 생성을 한 후에 어, 가족들에게 카톡으로 이제 보내고 나서 어, 이거를 클릭하고 나서 다른 제품을 사셔라 라고 해갖고 보통 일반 사람들이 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카톡을 활용해서 이제 최종 구, 구매를 다른 거 이제 구매하더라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됐는데, 지금 이거에 대한 좀 이슈가 있어서 유월 이십오일부터, 그러니까 저번 주부터 이, 이게 안 된다라는 말도 있고 조금 어, 달라졌다는 말이 있는데 정확한 지금 그걸 잘 파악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쨌건 지금 어, 쿠팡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좀 인식하고 있어서 좀 얘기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많이 아시겠지만 십 번으로 동영상을 재미있게 만들어야 당연히 클릭비율이, 클릭 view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어, 이게 과하게 홍보하는 느낌이 아니라 툭 던지는 느낌으로, 그래서 정보란으로 꼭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멘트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